현우가 확실히 이거 잘하네. 자, 야, 집중해, 집중. 하이 누구야?
어야, 시작부터 먹히면 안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쏴. 그렇지. 나이스 승현이 나이스.
승현이 형 나이스.
리바운드 리바운드. 오케이.
아, 시작이야 이제. 아, 리드 화이팅!
와, good 수비 good 수비. 됐어 됐어. 에이. 아.
민성아! 아, 리드 화이팅!
자, 박스 하자, 박스 아웃.
정훈이가 까비 까비 백 백. 여기 맨이다. 기다려봐. 해봐. 나와 나와 나와. 현우야 나오라고. 형 나와.
나와 나와 그러지 마.
현우야 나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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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공격할 때 나오라고. 베이스야 베이스.
현우 다이어트 많이 해서 그래.
해돼 해돼 해돼.
아니 근데 저거 팔 두 개로 미는데 저거 안 부르나? 와, 애매하다잉.
자, 자, 하이 하이.
승현아, 민우야, 리바 들어가. 지금 들어가 지금. 그치? 까비 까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았다.
아, 까비 까비.
그렇지.
8, 7, 6.
4, 3, 2.
들어온다. 아, 까비.
나이스 이철. 뒤에 뒤에. 이철 기다려 이철.
됐어 됐어 됐어. 일어나.
앵클 앵클. 아이 아깝다.
파울 잘 끊었다. 파울 잘 끊었어. 파울 잘 끊었어. 파울 잘 끊었어. 승현이 good.
넘어가는 거 빨리 해야 돼. 넘어가는 거. 나이스 이철.
오, 다행이다. 오.
좋아, 지성이 좋아.
나이스.
민성아 잘했어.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계속 먹자.
베이스야 베이스 원기. 온다 온다 온다. 나와. 동혁아 받아줘야지.
그렇지. 오케이.
수비 하나 더, 수비 하나 더. 1대1이야, 이거. 걸어줘 좀.
그렇지.
와.
나와 나와.
밀어, 또 밀어. 자기 거 찾아. 자기 거 찾아.
원기 넘어가 그냥.
오케이, 넘어 넘어. 이철 나이스, 이철 나이스, 나이스 미.
우리 하나 남았어 이제.
스크린 걸어줘, 스크린 걸어줘.
스크린 좀 걸어줘 민우야. 거기서 싸우지 말고. 야 여기서 크로스 치면 다 반대로 나와.
하이 넓어. 하이 넓어. 하이 넓으니까 하이 계속 쏴. 진영이 좋다.
다시 동이 다시 잡어.
And one. 형 내 자리 먹지 마. 야, 진성아, 너 하이 그냥 저 혼자잖아. 하이 주면 형 갇혀. 왜 갇혀? 혼자. 아니야, 야, 믿고 가, 믿고 가. 괜찮아, 진짜.
자아가 생겼네.
동훈아, 동준아, 동훈아. 영아야 천천히.
자, 리바 하자, 리바.
나이스.
수비 하나 해봐. 야, 파울 하나 있어. 수비 하나 해봐. 파울 하나 있다. 하이 넓잖아. 하이 올라와줘, 옮겨. 박스에.
아, 못 쳤다.
야, 파울 하나 있다. 파울 하나 있다 했어.
1분 1분.
나이스.
나이스 원규 나이스.
근데 원규 안 밀리네. 무게가 있으니까 확실히 안 밀려. 제발, 나이스.
원규 공기.
아이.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집중해.
나와 진짜 나와.
12, 11, 10. 하나 잘라, 하나 잘라, 하나 잘라.
아니야, 파울 다 썼잖아, 지금. 아까 원기 형이 파울 했잖아.
야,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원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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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샷.
받아, 받아, 받아. 나온다. 아직 우리 하나 남았어. 우리 파울 하나 남았어. 파울 여유 있어 아직. 밴드 수비 해도 돼. 13, 12, 11, 10. 너무 넓어 우리 안에.
야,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2, 1! 까비, 까비.